오늘 이 시간에는 2021 수능 완성 수학 영역 나형의 85쪽 33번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자를 따라와 주세요. 시각 t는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10개의 점 P1, P2, P3 그리고 P10이 있다. 여기에서 잠깐만 밑줄 긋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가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한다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는 무슨 뜻이냐면요. 위치는 속도의 정적분값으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다음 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의 점 P1, P2, P3, P10의 시각 T에서의 각각 속도를 V1T, V2T, V3T 해서 V10T 이렇게 얘기하고, 이 녀석의 그래프는 모두 두 점 0,0과 2,0을 지나며 꼭지점이 각각 1, 마이너스 2분의 1, 1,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1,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해서 1, 마이너스 2분의 1의 10제곱인 그래프의 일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요? 속도 그래프가요. 속도 그래프가 여기 있는 0,0, 2,0을 모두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이러한 2차 함수 그래프의 일부라는 얘기예요. 이 녀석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해줄 수 있냐면 속도 함수를 VNT라고 했을 때 VNT의 식을 추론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건 밑에 가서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을 계속해서 읽죠. 10개의 점 P1, P2, P3, P10이 다시 원점을 지나는 시각은 모두 T는 A이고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속도, 가속도, 위치, 거리 문제에서 다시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는 정말로 중요하게 다뤄졌어요. 다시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는 여기서 원점을 출발한다 그랬기 때문에 바로 다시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를 우리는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지우겠습니다. <laughs> 이거 잘못 쓴 거 이거 좀 지우고, 다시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 줄 수 있다고요? 요렇게 해석해 줄 수 있다고요. 위치가 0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고, 위치가 0이다 라는 얘기는 앞서서 위치를 뭐라 그랬어? 정적분 속도라고 얘기했었잖아. 속도의 정적분 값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속도의 정적분 값이 0이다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줄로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10개의 점 P1, P2, P3, P10이 t는 0부터 a 플러스 1까지 움직인 거리를 각각 S1, S2, S3 해서 S10이라고 할 때 요 녀석들의 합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움직인 거리 또한 우리는 정적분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움직인 거리는 넓이라고 얘기할 수 있었고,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속도의 절대값의 정적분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럼 자, 핵심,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네 가지를 얘기하고 갈게요. 첫 번째, t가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한다 해서 우리는 위치를 속도의 정적분이다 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고요. 두 번째, 속도가 2차 함수의 그래프의 일부이고 두 점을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이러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를 바탕으로 해서 속도 함수의 식을 추론해 줄 수 있겠다. 요게 두 번째 강조점이고요. 세 번째 강조점은 다시 원점을 지나는 시각이다 했을 때 다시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는 위치가 0이다, 즉 속도의 정적분 값이 0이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다 그랬어요. 마지막 움직인 거리를 우리는 넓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 녀석은 속도의 절대값 함수의 정적분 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t는 a에서 다시 원점을 지난다. 그럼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위치가 0이다. 시간이 0부터 a까지 흘렀을 때 속도함수의 정적분 값이 0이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 그랬어요. 요게 핵심. 자, 풀이. 먼저 우리는 속도함수의 식을 유추할 수 있다 그랬기 때문에 P1, P2, P3 해서 P10을 일반항 PN의 형태로 놔보도록 할게요. PN의 속도를 그럼 당연히 뭐라고 놓을 수 있겠어요? VNT. 그래서 여긴 VN이라고만 썼는데 VNT라고 놓을 수 있고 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돼요. 먼저 0,2를 지난다 그랬기 때문에 K 곱하기 T, T-2, K 곱하기 T, 가 아니죠. K 곱하기 T 곱하기 T-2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K 값을 구하는 것으로 속도 함수의 식을 유추할 수 있게 되는데 K를 구하기 위해서 바로 VN의 꼭지점의 좌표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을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녀석은 꼭지점의 좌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식을 지나게 될 거고 따라서 아래에 있는 꼭지점의 좌표를 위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해주는 형태로 K값을 구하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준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러면 쭉쭉 넘어가서 K의 값은 마이너스 가로 열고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얘기해서 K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K 자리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이 들어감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해줬다? 아하, 속도함수의 그래프의 식을 추론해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강조 조건. 다시 원점을 지난다. 이쪽으로 가서 A의 값을 구하도록 할게요. T는 A에서 다시 원점을 지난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거 선생님이 미리 필기해놨는데 조금 군데군데 빈 공간이 보이네. 제가 좀 더 완벽해져야 하는 이유예요. 저는 긍정적이니까요. 앞으로 저는 완벽해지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행복해요. 정적분 0부터 A까지 VT, VNT, DT의 값이 바로 얼마? 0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VNT를 우리는 위에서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integral 0부터 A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t 곱하기 t-2 dt가 0이다 라고 식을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겠습니다.
얘는 당연히 dt에서 보듯이 요 dt가 의미가 하는 바가 뭐예요? T를 변수로 보겠다라는 얘기고, 잠시만, t에 관해 적분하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t에 관해 적분을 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은 실수배니까 그대로 써주고요. T제곱 마이너스 2t를 정적분 해주면 0부터 a까지 정적분 해주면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녀석이 0이어야 하고 요 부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은 여하튼지 간에 얘는 0이 아닙니다. 그러면 나눠버리면 a제곱 a-3으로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고 a는 문제에서 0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것도 아까 조금 더 보충해서 써주고 갈게요. A가 뭐라고요? 0보다 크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a 값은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a 값도 구했고 VNT도 다 유추를 했어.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T가 0에서, 자, 자를 가지고 올게. 아, 선생님 또 flex 했다. 빨리 나가려고. 네. T는 0에서 A 플러스 1까지 움직인 거리를 S1, S2, S3, S10이라고 할 때 요 합을 구해달라 그랬으니까 이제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식을 놓고 요것만 정리해서 합을 구해주면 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실제 움직인 거리 t가 0부터 a 플러스 1까지 움직인 거리를 SN이라고 얘기했을 때 요 녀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N은 뭐라고 얘기했죠? 움직인 거리는 속도의 절대값의 정적분이라 그랬어요. 0부터 a 플러스 1, 즉 0부터 4까지 속도함수의 절대값, 요 녀석 dt 이렇게 식을 세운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은, 자, 요게 이제 핵심인데, 자, 요게 오늘의 킬러 포인트였어요. 아마 요 부분 때문에 질문하신 분들이, 그리고 이 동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리라고 저는 감히 뭐라 그래야 돼? 진단합니다. 그쵸? 감히 예상해보고 요거 때문에 동영상을 찾아본다고 저는 진단을 할 거예요. integral 0부터 4까지 절대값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t t-2 dt 절대값을 없애줘야 하는데 어떻게 없애줄 수 있을 것이냐? 절대값을 어떻게 없애줄 수 있을 것이냐? 바로 옆에 있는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가 시야에 방해되니까 잠깐만 없앨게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t 곱하기 t-2 요 녀석을 함수라고 놨을 때 요 t에 관한 함수에 관한 그래프는 n이 홀수일 때와 n이 짝수일 때로 나눠서 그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N이 만약에 여기처럼 홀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2분의 1의 n제곱은 음수죠? 거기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양수가 될 거예요. 아하, n이 홀수일 때는 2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양수가 될 것이고 애초에 그려놓은 것처럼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돼요. 그러면 이 녀석의 절대값을 씌웠다는 얘기는 넓이를 구해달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요 부분 0부터 2까지는 접어 올려서 위로 볼록한 부분으로 식을 만들어 놓고 정적분값 넓이를 구해야 되는 것이고요. 아래 바로 2부터 4까지가 될 텐데 이 부분은 기존 그대로 아래로 볼록 그래프의 식을 가져다가 정적분값을 구해주면 그것이 바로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n이 홀수일 때는 0부터 2까지는 위로 볼록, 즉 최고차항의 계수부호가 음수인 형태로 식을 맞춰놓고 정적분값을 구하면 되는 거고 2부터 4까지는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그대로 부호가 0보다 큰 식을 가지고 정적분값을 구하면 그것이 넓이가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한편 그럼 n이 짝수일 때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 N이 짝수일 때 다시 요 식으로 돌아와 보면 n이 짝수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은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는 얘기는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음수가 된다는 얘기고 t제곱의 계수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즉 n이 짝수일 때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자, 똑같이 맞춰서 써줄게요. 그래요. 최고차 항의 최고차수 항의 계수의 부호죠. 최고차 항 계수 부호가 0보다 작아질 것이고, 그렇단 얘기는 원래 절대값을 붙이기 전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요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0부터 4까지 이동거리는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어떻게 구해줘야 돼? 0부터 2까지는 위로 볼록을 그대로 살려서 그려주면 되고, 즉 최고차항의 계수부호가 음수인 형태로 식을 그대로 유지해서 여기에 정적분 값을 구해주면 넓이가 될 것이고, 2부터 4까지는 지금 현재 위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에서는 T축보다 아래로 그래프가 가 있잖아. 그럼 이 부분은 접어 올려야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의 식으로 바꿔서 정적분 값을 계산해주면 넓이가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데 0부터 2까지는 여기 있는, 자, 요거 살짝 표시만 해줄게. 0부터 2까지는, 아, 미안. 여기 0부터 2까지는 위로 볼록, 즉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음수인 형태의 그래프를 가지고 정적분 값을 구해주면 될 것이고, 2부터 4까지는 아래로 볼록, 즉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양수인 형태의 2차 함수식을 만들어서 그 녀석의 정적분 값을 구해주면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식을 어떻게 만들었어? 0부터 2까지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형태로 식을 짜서 정적분 값을 구한 거고, 2부터 4까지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양수인 형태로 식을 짜서 정적분 값을 구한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의 정적분 값을 구해보면 이건 그냥 단순 계산이죠. 이렇게 식이 정리가 돼요. 어떻게 식이 정리가 돼? 8 곱하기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게 0부터 4까지 각 점들이 실제 움직인 거리를 나타내는 식이 되는 거야. 그럼 P1이 실제 움직인 거리는 여기다 n에다가 1을 넣으면 될 것이고, P2가 실제 움직인 거리는 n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P10이 움직인 거리는 n에다가 10을 넣어주면 될 거예요. 이 녀석의 합은 뭐가 되는 거냐면, 그렇죠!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가지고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합을 구해보면 8-2분의 1의 7제곱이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결론 답 체크하고 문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답 체크 가시죠. 4번 8-2분의 1의 7제곱 이렇게 체크하고 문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